한타 사이즈 가면 위쪽으로 쓰고. 야, 잠깐, 루시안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밑에 띄우고. 야, 착취마이네. 착취마이 뭔가, 오호, 착취마이? 와드죠. 아, 나 점멸 뺐다. 아, 나 점멸 뺐다. 아, 와드 치다가. 아, 나 점멸 뺐어. 아, 뉴봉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루하. 아, 근데 나 말 치다가 점멸 뺀 거 너무 오랜만에 실수인데? 원래 이런 실수 진짜 거의 안 하는데. 아이, 평타가 한 대 씹혔지만 상관없습니다. 일단 역버프로 시작하고요. 아, 야, 여기서 끊기면, 아, 집중 안 할래. 집중하자, 노루야. 지금 약간 집중 안 하고 있어. 자, 일단은 bottom에 루시안이 노플이기 때문에 마스터의 갱킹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인지해두시고, 일단 무난하게 jungling을 돌면서 마스터이랑 교전을 최대한 싸우지 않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고, top 솔킬 나이스고요. 우리 top이 또 지금 다이아 승급전이기 때문에 이 악물고 게임할 거예요, 아마. 자, top에다 텔 탔죠, 제이스. 강타 430. 강타 안 써도 되겠다. 강타는 바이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바이게 싸움 왔을 때도 약간 안정적이고. 근데 bottom 주도권 좋은데, bottom 주도권 좋고 미드 나쁘지 않고 잘하노 다들. 미드 한번 봐줘야겠다. 미드에 와드 하나만 해줘야겠다. 자, 일단 4렙 찍었고요. 미드 잘하노. 미드 살짝 봐주면 되겠다. W 빼나? 안 빼나? 이거 와드 하나만 해주고.
아, 아까 강타 있었, 아니, 아까 전면 안 뺐으면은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야스오. 강타 따윈 없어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
느낌 오졌어 야스오. 이게 야스오지. 좋아 좋아. 우리 양쪽 정글이 다 같은 곳을 보고 있었어. 미드를 보고 있었다고. 하지만 미드의 역량 차이 때문에 미드 정글 싸움 승리로 이끕니다.
이 우주가 내 것이 될 거야.
오케이, 마스터이 노플. 근데 나도 노플이기는 해. 아까 뻘짓해가지고 그건 좀 미안한 부분이기는 해. 아, 이제 위쪽으로 제이스. 와, 라인 좋은데 이렇게 라인 좋을 때 렌즈랑 핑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갱킹을 가줍시다. 제이스 아까 플래시 빠졌거든요. 지금 딱 좋은 각이야.
이 쓰레기 같은 행성을 궤도에서 날려버렸어야 하는
여기 no ward 지렸다. 잡았다. 잡았다. 평타 먼저. 그 다음에 Q로 진입. 그 다음에 평타 맞추면서 W각을 지금. 그렇지. 완벽. 아, 완벽 그 자체. 이런 거 라인 좋으니까 라인 그냥 냅두고 피오라 프리징 라인 만들려고 하고 그냥 라인 혼자 먹으라 하고 저는 가요. 뭐야, 너 밀 거야? 그냥 프리징 라인 만들어 놓고 땡겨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같이 밀 걸 그랬나? 오케이, 어쨌든 마스터이가 저쪽에 있나봐요. bottom 쪽에. 아, 마스터이 카정 왔죠? 제가 top에 보였기 때문에 카정 들어왔지만 bottom 주도권 없을 때 저렇게 카정 치면 안 된다는 소리죠. bottom 주도권이 없을 때 저렇게 카정 친다? 약간의 무리수. 약간의 무리수. 이게 약간 저 bottom 듀오가 안 보인다 싶으면 바로 빼야 돼요. 근데 이게 정글이 어쩔 수 없는 딜레마기는 해요. 이게 왜 어쩔 수 없냐면, 아니 적정글 top이니까 나는 bottom에서 이득 봐야지 하는데 이득 볼 게 없는 거야 사실. 그래서 여기서 6렙 찍으면 좋은데 여기서 6렙 찍히나?
소유자가 될 거야.
안 찍히나? 여기 no ward거든요?
시간과 오랜 필요할 뿐이라고.
오케이, 제이스 기분 나쁘죠. 난이 빠지고요. 제이스 기분 개 나쁘죠 지금. 6렙이었으면 그냥 쫓아가면서 싸워볼만 했는데 6렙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봐주고. 아, 네, 9999 0000님 어서오세요. 지금 티어 다이아입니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Bottom 갈 건가? 여기 아까 와드 했었나? Bottom.
그냥 얘 잡자. 아, 소리에게돈 좋아. 이거 잡든가 얘들아. 아, 그 소리에게돈 잡고 나는 다르킨 게이지 때문에 얘 오지게 때릴게. 다른 게이지 찰 수도 있겠다. 다 차나? 아이씨, 쥐똥만큼 차네 이거. 아, 우리 팀 잘한다. 약간 피지컬 차이가 나는데 저쪽 팀이랑? 마스터이 무섭지 않아요. 가는 중, 가는 중. 아, 나 이거 먹는 게 낫겠다. 오, 이 자식 이걸 지키러 와. 이걸 지키러 와. 건방져. 아, 얘 왜 이렇게 무빙 치냐. 밑으로 와, 바이게. 아, 여기 핑크구나. 핑크 지워줘야겠다. 이거 핑크 지워주고요. 야스오기 때문에 블루는 케인이 먹어도 됩니다. 블루 먹으러 갑니다. 용사 얼마지? 925. 이거 먹고 미드로 오네 애들이.
제압되었습니다.
잉, 얘 왜 이렇게 빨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빠른데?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자신 있으면. 오케이, top은 끝났고요. 궁 썼나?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리게 할 거 뭐 있나?
피해주고. 자, 일단은 다르킨 게이지 채웠습니다. 다르킨 게이지 채웠기 때문에 방금 싸움은 약간 게이지를 쌓기 위한 싸움이랐다고 보면 되고, 이제부터 본라운드 시작이다. 집 갔다 오면은 용사 뽑고 다르킨 그거 뭐냐 변신해서 오면은 지금 저렇게 까불던 애들 절대 못 까불거든요. 죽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파밍 좀만 하고. 케인은 2 찍고 1렙갱 가라고? 1렙갱을 어떻게 가? <laughs> 1렙갱은 갈 수가 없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 잡았나? 와, 피오라 개고수네.
날뛰고 있습니다. 정비가 필요해. 둘 다 똑같은 거잖아.
제이스, 아, 이거 탄다고? 오케이.
제드면 블루 줘야겠냐고? 아, 근데 상황에 따라 다른데 요즘에는 그냥 정글이 두 번째 블루까지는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나는. 왜냐면 6렙이 안 찍히는 경우도 있고 정글 성장도 요즘에 되게 무시 못해서
마음속으로
아쉽네. 피오라 텔 있으니까 여기서 귀환 타고 오자. 자연스럽게 변신이 되면 기분 개 좋을걸요? 가는 중. 아니 왜 위로 뺐니? 천천히 싸움 보면 이거 피오라랑 붙어야 돼.
적을
피오라랑 붙어서
적을
같이 싸워야 되는데 궁극기가 없네. 아니 이거 그라가스가 위쪽으로 가가지고 마이 그 W가 안 떴어. 피오라랑 같이 싸우는 각을 봤어야 되는데 약간 그게 조금 아쉽네. 근데 마이 세긴 세다. 마이 말려놨는데 나보다 레벨 높아졌네. 킬 주워 먹더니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미드 봐줘야겠다. 아 피오라 잘한다. 아 피오라 잘한다. 느낌 있네. 미드 싸우면 좋은데 오히려 좋아. 이게 뭐야? 얘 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 적을
얘 뭔데? 아 강타 아낄걸. 자 마이 위쪽으로 올라갔고요. 이거 뺏을 거 카이사 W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몸빵으로 막자. 카이사 W. 오케이. 궁 쓰던가. 아깝다. CC한 게 조금 아깝다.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일단은 카이사 노플에 놓고 일단은 미드 커버를 안 가도 되겠지. 피오라가 오니까요. 일단은 블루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레벨 CS가 104개네? 아 미드 라인을 먹었구나. 아칼리 CS 보니까 마이가 미드 라인을 많이 먹었구나. 어쩐지 세더라.
네, 제이스는 폼마다 게이지가 달라요. 원거리 폼이면은 그암 게이지가 차고요. 근거리 망치 폼이면은 다르킨 게이지가 차요. 가는 중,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후, 떴다! 얘 노플 노궁! 그렇지! 어그로 핑퐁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헐. 까비 까비. 피오라 죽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아쉽네. 괜찮아, 내가 성장 잘하고 있으니까요. 아, 근데 이거 마이가 더블 킬 먹는 건 아니겠지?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설마 더블 킬 먹겠어? 궁! 그렇지! 아, 너무 아까운데? 비켜봐! 비켜봐, 야수! 비켜봐, 야수!
적을
아, 이게 처형이네. 아, 근데 이거 게임이 약간 마이가 2코어 벌써 나왔는데 어떡하냐? 마이 저렇게 성장 잘하면 나중에 어떡하지? 감당 되겠나? 아, 피오라가 죽이면 되지. 아, 피오라가 못 죽이나? 큰일 났네 이거. 와, 이거 게임 그라운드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요동치고 있어요. 방금 bottom이 죽은 게 너무 컸거든요. 오, 제이스가 들어와 막. 오, 좋아 좋아. 오, 잘한다. 한타로 가면 우리가 이기지. 한타 사이즈 가면 위쪽으로 쓰고. 야, 잠깐, 루시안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밑에 띄우고, 이거 마무리 짓고, 마우스 이거 점사로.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평타. 그렇지. 그래, 한타 가면 우리가 개바른다니까. 왜냐, 이게 다르킨과 마스터이의 차이예요. 다르킨과 마스터의 차이. 한타 파괴력 그냥 끝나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전령 속도가 느려? 맞아, 던질까 말까 해서 목이 좀 잠긴 것도 있어.
자, 위쪽으로 갑니다. 로바 늑대 먹고 싶긴 한데, 아, 이거 먹고 싶긴 한데 약간 욕심 같아서 발개만 먹습니다. 예, 저거 너무 욕심내지 말고. 욕심 낼까? 얘 지금 나왔잖아. 블루 정도는 욕심 내도 되지 않을까? 블루 정도는 욕심 내도 되잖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아닌가? 680? 응, 강타? <laughs> 욕심 잘 내죠. 욕심 좋아요. 가끔은 이렇게 욕심도 내줄 줄 알아야 된다고. 근데 마스터이가 레벨이 높긴 해. 저 인지하고 있어야 돼. 이거 라인 먹으러 가자. 뭐 제이스 들어오든가 자신 있으면. 자신이 없을걸? 와, 라인 정리 깔끔. 깔끔의 정석. 잠깐 대포 라인도 먹고 갈까? 대포 라인 먹고 가자. 대포. 얘들아 좀만 기다려줘. top라인 밀고 푸시하고 간다. 카이사도 집 가니까 나도 집 갔다 갈게. 상대 조합마다 케인 변신하는 거 다름. 네, 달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붙어서 싸우는 애들이 많으니까 다르킨을 가는 게 좋고요. 만약에 멀리서 싸우는 애들이 많다 그러면은 그림자 암살자를 가주는 게 좋아요. 아, 못 잡았는데? 응수 좋았다. 나이스. 응수 타이밍 너무 좋았고. 뭐 아칼리 죽여놔도 되긴 해. 와드로 봤나 보다. 나 조금 깊어? 그래도 마무리 잘했다. 궁 타이밍이에요 이게. 딱, 아, 이것도 설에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경기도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최재.